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백보킹도 가능한 곳이고요. 충남 부여군 임천면 사랑나무입니다. 성흥산 사랑, 사랑나무. 내비게이션에 치면 다 나오고요. 요 넓은 주차장이 있고 여기서부터 일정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성흥사, 우측으로 하면 성흥사고요. 임천 면사무소에서 일 점 삼 킬로미터, 성흥산 사백이십, 사백이십 미터입니다. 오백 미터면 <laughs> 오백 미터만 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정석은 당연히 등산화인데 구두 신고도, 어, 많이 오시거든요, 일반인들도. 그런 백보킹의 느낌으로 이렇게 슬리퍼를 신고 샌들을 신고 가고 있고요. 오전에만 해도 아, 포탈했지 배낭이 이십칠 킬로그램 정도를 매다가 지금 십칠 킬로그램을 매니까 가방 맨 것 같지 않습니다. 날아갈 것 같습니다. 지금 어깨로만 맸는데도 아, 너무 좋네요. 아, 공중화장실이 깔끔하게 있고요. 자, 이곳은 수많은 작품 촬영지입니다. 요건 제가 재밌게 봤던 거네요. 요것도 기가 막혔죠? 아이유, 유세풍, 부여 가림성길 코스가 이렇다고 하고요. 전경, 전경. 요 오르막 계단만 올라가면 끝납니다. 여기 꽤 멋있고요. 현재 주차장에서 팔 분 오십 초 걸었습니다. 근데 도착입니다. <laughs> 십 분도 안 걸리네요. 평범하게 걸어도. 이정표까지 같이 가보겠습니다.
출산 오신 것 같아요. 지금 열 분이 넘네요. 멋집니다. 일출 보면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있었거든요. 근데 여성 등산객께서 사진을 찍어달라 해서 찍어드리니까 이렇게 선물을 많이 주셨습니다. 포도하고 젤리. 가끔 산에 다니면 이런 선물도 받고 좋습니다. 자, 깔끔하게 치웠고요. 하산하겠습니다. 쓰레기를 매달고 가서 좀 시끄러워도 이해해 주시고요. 자, 성흥산 사랑나무 이백삼십 미터 고지에 나쁘지 않습니다. 너무 유명해져서 아이고, 뭐 하나 또 주셨네요. 작가님들 출사가 많은 곳이고요. 어제도 열 명 이상이 오셨고, 이 코스는 편도 십 분도 안 걸렸고, 어, 백보킹, 백보킹 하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백린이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화장실도 걸어서 천천히 가도 삼 분에서 오 분이면 가고요. 원래 계획대로면 오늘 설악산 남교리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수요일날 설악 대종주를 출발해서 목요일날 대종주를 끝내고 금요일날 금강산을 갔다가 토요일날 설악 공룡능선을 또 타려고 했는데 남교리 탐방센터가 지금 공사 중이라 설악 대종주를 할 수가 없답니다.
그리고 날씨도 지금 이번 주는 좋지 않고요. 제일 문제는 지금 요 발목이 안 되네요. 아직은 큰 일정 하기에는 너무 무리일 것 같고, 그래서 어제 선택한 게 오늘 마이산, 진안에 있는 마이산에 가서 등산과 클라이밍을 하려고 했는데 그것도 쉽지 않아 보입니다.